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튜터 일 급 강사 혜미킴 쌤입니다. 오늘은요, 카톡에서 글자를 쓰면 바로 큰 이모티콘이 나오는 신박한 기능을 배워보겠습니다. 우리가 카톡을 하다 보면요, 감정을 표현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슬플 때, 기쁠 때, 화가 날 때, 놀랄 때, 궁금할 때 등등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걸 글로 다 써서 나타내는 것보다 나의 감정을 큰 이모티콘으로 표현해보면 훨씬 전달이 쉽고 소통하는 데 도움도 되고 재미도 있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내 감정의 단어를 쓸 때는 꼭 괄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괄호 열고 단어, 괄호 닫고 그리고 전송하시면 됩니다. 먼저 우리는 연습을 해야하기 때문에요. 카카오톡에서 나와의 채팅방으로 갑니다. 나와의 채팅방은 내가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 창이기 때문에 연습하기가 좋습니다. 충분히 연습하시고 친구와 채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카톡을 길게 누릅니다. 나와의 채팅을 터치합니다. 네, 저는 나와의 채팅방에 들어왔는데요. 메시지 입력창이 지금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오늘 친구에게 행복이라고 전송해 보려고 합니다. 괄호 열고 꼭 괄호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네, 기호 파트에서 괄호 열고 행복이라고 씁니다. 꼭 괄호를 닫아야 되겠죠? 괄호 닫고 전송. 네, 이런 이모티콘이 나왔습니다. 재미있죠? 그러면 궁금한 거 한번 우리가 표현해 볼까요? 친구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또 마찬가지로 괄호를 열고요. 궁금이라고 써보겠습니다. 궁금. 네, 괄호를 꼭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송을 해야 됩니다. 네, 궁금한 이모티콘이 크게 전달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또 부끄러울 일이 있었습니다. 아우, 친구가 나한테 너무 칭찬을 많이 하는데 좀 부끄럽습니다. 칭찬받는 게. 그래서 부끄 한번 써보겠습니다. 부끄. 네, 괄호 닫고요. 보내보겠습니다. 어, 예쁜 부끄러운 모습이 나와 있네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에게 반했습니다. 친구한테 반한 표정을 전달하고 싶어요. 괄호 열고요. 친구에게 반했습니다. 반함. 괄호 닫습니다. 한번 보내볼까요? 네, 이런 표현이네요. 근데 친구에게 서운한 게 있고 또 삐졌습니다. 친구에게. 그럼 말하기 어렵죠. 그런 걸 이렇게 이모티콘 한번 보내볼까요? 삐짐 해볼까요? 삐짐. 괄호를 꼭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송입니다. 핵심 괄호입니다. 네, 네, 삐졌다는 표현이 전달됐네요. 오늘은 술을 한잔해서 지금 제가 해롱해롱한 상태입니다. 한번 표현해 볼까요? 친구가 어디냐고 물었는데 나 술 한잔하고 있어.
이제 그 표현을 지금 제가 해롱거리고 약간 취했다는 모습 있죠? 해롱. 괄호 닫고요. 한번 보내볼까? 네, <laughs> 술 한잔 했습니다. 내 친구가 생일날이에요. 맛있는 케이크를 보내고 싶어요. 친구에게. 네, 그러면요. 괄호 열고 케이크를 한번 해볼까요? 케이크. 네, 괄호 꼭 닫아야 됩니다. 괄호 닫고 전송. 네, 생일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 전달됐습니다. 오늘은 친구에게 커피 한 잔 보내볼까요? 날이 그렇고 그럴 때 친구한테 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느낌으로 커피 괄호 꼭 닫아야 됩니다. 한 잔 전달됩니다. 괜찮죠? 비도 오고 날씨도 그래 친구한테 술 한 잔 보냅니다. 소주 한 잔 보내볼까요? 네, 괄호 열고 소주 한 잔 쭉. 네, 괄호 닫고 보내보겠습니다. 소주 한 잔 전달되었습니다. 와인도 한 잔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와인도 한번 보내볼까요? 네, 와인. 분위기 있게. 네, 이렇게 전달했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글자만 쓰면 내 마음을 표현한 큰 이모티콘이 나와서 재밌게 전달되는 거 느낌 너무 좋으시죠? 자, 이렇게 이모티콘을 잘 사용하셔서 센스 있는 친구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